예, 여기는 경상북도 영주경찰서입니다. 제가 그 부석사에서 있, 있었던 뭐 불법 건축행위, 오늘 그 영주시청 건축과 그 불법 건축물 단속 담당 공무원이 나와서 현장 확인했는데, 북지리 백이십이 번지하고 백이십 번지에서 불법 건축행위가 일어났다 확인됐고, 거기는 어쨌든 건축물 대장도 없고 신고도 없다는 것도 일단 그 직원 차원에서는 확인됐습니다. 단 본래 추정했던 백이십이 번지가 아니고 백이십 번지인데, 아, 이 백이십 번지도 예, 대한불교 조계종 부석사 대표 송아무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부석사 자체에서 부석사 승려들이 어, 불법 건축에 관여한 거로 일단은 뭐 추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. 어, 영주시 제가 그 담당 공무원한테 예, 최대한 엄하게 처벌하라고, 안 하면은 여러 사람 다칠 거라 했는데, 그 이유는 제가 오후 두 시에 예, 담당 공무원하고 만나기로 했는데 한 시 오십팔 분에 저 일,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이 트럭 두 대 짐을 잔뜩 싣고 황급히 도주하는 것을 뭐 제가 볼 때 도주라고 느꼈는데 그걸 목격했어요. 동영상 다행히 찍어놨는데 차량 번호 다 찍혔어요. 예, 그 얼마나 황급히 갔나 하면은 두 트럭 중에 하나는 뒷문을 흘리고 갔더라고. 뒷문을 빼놓고 갈 리가 없죠. 뒷문을 모래 위에 흘리고 간 거, 그 사진도 찍어놨습니다. 그거는 일 톤 트럭이 아니고 적재 중량 오백 킬로그램 트럭, 트럭이더라고. 두 대 황급히 달아난 거 목격했기 때문에 저는 단속 정보가 사전에 유출됐다고 의심합니다. 그 해당 직원이 했을 가능성은 좀 적다 생각하는데, 그 위에 상급, 상급자들이, 예, 부석사 주지나 뭐 총무나 이런 사람들하고 친밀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단속 오늘 나간다 정보를 아마 제가 시간 약속을 잡은 그 시점 이후에 제가 통화 기록이 있으니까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특정이 됩니다. 그때 단속 정보를 흘려줘서 그 사람들이 하던 작업을 중단하고, 현장에 있으면 난감, 난감하니까 질문하면 누가 시켰다고 답이 나올 거잖아요. 그래서 난감하니까 일단 피신하라고 그게 요청했는 거고, 그래서 피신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 처리할까 문제인데, 검찰, 경찰 수사권 조정이 있어서 예전에는 검찰에 할 수도 있었는데 지금은 경찰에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, 참 문제는 경찰들은 그 민원인들하고 밀접하게 접촉하다 보니까 그 어, 공정성이 의심받기 쉬워요. 왜 그러냐? 바로 부석사에서 그런 일이 있었어요. 제가 그 제보를 하신 스님을 만나오는 길에 어, 경찰차가 들어간 걸 봤는데, 그 조금 이따 제가 그 스님 때 전화를 했더니만 그 제가 봤던 그 순찰차 타고 간 경찰들이 스님을 압박하고 있더라고. 스님이 증거로 확보하려던 회계장부 서류 같은 내놓으라고 압박하고, 그 후에 그 경찰 중에 한 명이 스님에게 경찰서 출석해라 이런 식으로 협, 막 위협을 하길래 그 스님을 일단 거절했다 하거든요. 같은 스님으로서 절의 회계장부를 뭐 이상한 거 확인하는 거 정당 권리 아닙니까? 일반인도 아니고, 그리고 뭐 훔쳐간 것도 아니고 보고 나서 돌려주는 게 그게 범죄입니까? 어, 그래서 저는 그 일부 경찰, 전체 경찰이 아닙니다. 그 부석사 인근에 있는 부석변 파출소랄까? 아마 그 중에서도 일부가 부석사의 총무 또는 시자로 불리는 그 악당이라 불립니다. 저는 뭐 그 얼굴도 못 봤는데 그 사람들하고 친밀한 관계가 있고 그 사람들의 뭐 일방적인 주장에 따라서 저희들 제보한 스님을 압박하고 있는 걸로 봅니다. 왜냐하면 어, 영주시에서 파견한 경비원들이 있는데 영주시에서 월급 주니까 영주시에 뭐 일종한 일종의 계약직 공무원 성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어떤 스님, 그 스님 만나지 말라고 하면서 그 스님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다. 그리고 그 스님이 돈 빌려달라 해도 절대 빌려주지 마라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. 어, 참, 저, 그 당시도 좀 이상했는데 제가 그 스님을 만나든지 말든지 돈을 빌려주든지 말든지 자유잖아요. 근데 그 경비원이 영주시 공무원인, 영주시에 세금 받을 월급 받을 공무원이잖아요. 사실상 공무원인데 그 사람들이 저보고 누구한테 스님한테 돈을 빌려주라 말아라 말할 자격은 권한은 어디 있죠? 그리고 그 스님이 정신감정했습니까? 정신병자에게 정신이 이상하다고 그렇게 누가 그런 말을 한번 하죠. 예, 그 스님에 대한 중대한 명예훼손이고 모욕이죠. 명예훼손이거나 모욕이나 적어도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 경찰들의 지금 자제하고 있는데, 어, 요번에 단속 정보가 누설됐다는 정황이 있어요. 물론 뭐 아닐 수도 오해일 수도 있는데 참 놀랍게도 오후 두 시에 거기서 단속 공무원을 만나기로 했는데 한 시 오십팔 분에 탈출하는 게 찍혔어요. 요즘 그 카메라 저 찍, 동영상 찍으면 그 밑에 눌러 요래 살짝 그래 보면은 찍은 시간이, 이 영상 촬영한 시간이 나오는데 한 시 오십팔 분이래요. 하, 야, 참 우연의 일치치고 너무나 우연의 일치라서 이걸 어떻게 처리할까? 예전 같으면 이제 여기 대구지방검찰청 안동지원으로 지청으로 바로 가는 게 맞는데 지금은 뭐 검찰이 수사권이 없다니까 여기 와야 되는데 뭐 여기 좀 수사를 담당하는 그 사건은 지능팀이 수사하는, 지능수사팀인가 지능팀이 하는데 여기 공무원들이 저는 부패했다가 보지는 않는데 어, 경찰의 일부인 예컨대 부속 파출소 쪽에서 사람이 일부가 그 전체라도는 알겠죠. 그것도 특별히 이제 주지스님이나 뭐 총무나 어떤 그 불법 건축을 시키고 있는 사람 누군지 모릅니다만 그 사람과 친한 사람들은 아마 매수됐다 보는 거죠. 그래서 경찰이 수사가 정말 공정하게 이루어질까 솔직히 약간 의문, 의문이 들고 있어요.
그래서 하여튼 좀 고민을 해보고, 수사권 조정에 관해서도 법무부에서 뭐 시행, 저 시행령, 시행규칙, 뭐 또 경찰청에서도 뭐 관련된 내규라도 뭐 있겠죠. 예, 그걸 다 저 국가법령 시스템에서 확, 확인을 할 수 있다 합니다. 저는 그거는 좀 실무자 아니면 보기 어려운 줄 알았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니까 그걸 다 읽어보고 검토한 다음에 검찰에 일단은 고발을 하느냐 아니면 경찰에 고발하느냐 좀 생각해보고 결정하고, 일단은 영주시청 건축과의 그 불법 단속 담당 공무원과 그 위에 지휘계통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조치를 하나 하루 이틀 지켜보겠습니다. 근데 뭐 제가 볼 때는 뭐 한 뜨뜻미지근한 조치를 할 것 같아요. 뭐 시정명령에서 원장 복구하면 뭐 대충 벌금 얼마 주고 치우는데 그게 그런 문제가 아니래요. 왜 그러냐? 아, 지금 법령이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지만 문화재보호법 위반되면은 문화재보호구역 내 오백 미터 내에서 불법 건축 행위를 한 경우는 그 징역형도 가능하더라고. 지금 법은 아닌데 지금 어떻게 법이 좀 바뀌었지 싶은데 이천칠 년도에 그 보도된 신문 같은 걸 보니까 예, 문화재 보호구역 안에서 불법 건축 행위가 일어날 경우 징역 이 년 이하 또는 벌금 이천만 원 이하라고 돼 있더라고요. 징역형이 가능하니까 쉽게 말해서 구속도 될 수 있는 사안이라는 뜻이잖아요. 예. 그래서 저는 상당히 중대한 행위로 보고, 만약에 제가 본 것처럼 한 시 오십팔 분 탈출이 우연이 아니고 단속 정보의 누설이라고 생각되면 이거 정말 큰 문제죠. 영주시청의 그 담당 공무원이 보고하고 허락받았겠죠. 출장하려면. 그러면 보고를 받고 허락한, 출장을 허락한 사람들 중에 누군가 정보를 흘렸다는 뜻이 됩니다. 그래서 그 사람들에 대한 수사를 해서, 어, 징계를 넘어서서, 어, 업무상 기밀을 누설한 데 대한 책임을 물을 겁니다. 그것 때문에 단순한 건축법 위반이나 뭐 문화재보호법 위반이 넘어서서 영주시청의 건축과 그 지휘계통에 있는 사람들의 부패가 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저는 이거 중대한 범죄 행위로 보고 국기문란은 아니라도 지방행정의 기강문란이라고 보고 엄격하게 대처할 겁니다. 예, 이상이고 저는 뭐 여기 필요한 고발장 서식을 받았는데 뭐 고발장 서식하고 비슷한 날 조금 다르네요. 하여튼 뭐 참고해서 한 이, 삼 일 정도 생각하고 조치하는 거 보면서 어, 저도 뭐 고발 결국은 해야 될 거라 생각합니다. 만약에 제가 의심한 것처럼 단속 정보 사전 누설할 정도이라면, 그리고 저 처음부터 백이십이 번지인지 뭐 백이십 번지인지 그런 지피에스 때문에 혼동이 일어나지만은 부서에서 하는 거 알고 있었고, 어, 공사 인부가 이거 누가 시켰냐, 부사 어떤 스님 시켰다는 거 제가 그 전에 들었지만 들은 것도 있는데, 제삼자 전원이니까 증거는 뭐 적합하지 않지만 들은 것도 있는 상태인데, 건축가 담당 직원은 뭐 처음부터 여러 가능성을 이야기하면서 애매한 태도를 유지하고, 그리고 단속 나오면 미리 사전에 몇 시간 전에라도 통보해서 제가 이제 입회할 수 있게 해준다 했는데, 오늘 내 오전에 전화했을 때는 뭐 단속 나, 오늘 나갈 겁니다 말하고 시간을 이야기 안 하더라. 그래서 내가 족치니까 다그치니까 그제서야 오후 두 시에 나간다 하더라고. 그래 오후 두 시에 나갔는데 그 사람 자기 오후 두 시에 도착했다 주장하지만 저는 오후 두 시에 그 사람 본 적이 없고, 자기가 휴대폰 좀 같은 거 갖고 연락하자니까 휴대폰 같은 거는 뭐 사생활 침해라네. 개인정보 침해 그래서 못 쓴다고 이지랄 하는데, 공무원이 불법 단속 현장에 나가서 그 저, 제보자하고 전화하는 게 그게 사생활 침해입니까? 요새 공무원이 업무하는 것도 사생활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황당한 공무원들이 제대로 된 조치를 할 것이라 믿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 사람들이 조치를 뭘 하든 간에 저는 더 강력한 조치를 할 것이고, 제가 그 담당 공무원한테도 제 아들뻘 돼요. 한 서른 살 전후로 돼 보이는 사람한테 내가 분명히 이야기했어요. 지금 이거 상당히 중대한 문제 생각하니까 그 위에 상관들한테 가서 제대로 보고하고 가능한 최대한 저 무거운 조치를 하라고 요구했습니다. 그게 안 되면 제가 뭐, 뭐 법학 배웠으니까 정 안 되면 변호사 선임 좀 돈 들여서라도 세게 나갈 겁니다. 어차피 뿌리 뽑아야 돼요. 단속 정보가 누설이 사실이라면 이거는 그 건축행위 위반보다 더 심각한 문제죠. 공조직이 그냥 특정 이해관계자와 짝짝꿍 돼서 행정 업무 기밀을 누설하고 있다는 거잖아요. 간첩 비슷한 인간이잖아요. 사실 건축행위보다 더 심각한 문제죠. 기강문란이잖아요. 공직기강. 그래서 저는 강하게 대처할 겁니다. 아, 좋은 소식을 전해야 되는데 우리 제 고향 지역에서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나는데 참 유감이고, 경주시청 공무원들도 좀 제정신 차리고 좀 적극적으로 임해서 신속하게 조치를 하는 것이 저의 분노를 누그뜨리고, 저한테 제보해 준 사람도 분노를 누그뜨리고, 사실 그 법사 명예를 지키는 길인데, 예, 뭐 어떤 회유를 대서 또 매수당해서 정보를 누설하고 또 서로 봐주기 하느라 대충 뭐 하고 대충 건축 위반만 넘어가고 찍어 넘어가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좀 높은데, 그거를 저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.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, 특히 법치주의가 그냥 흔들린다는 게 중앙뿐만 아니라 지방 지자체에서도 마구 흔들리고 있다는, 경찰이 특정인의 세력의 힘을 저 편을 들어서 그 상대적으로 소수파에 해당하는 스님을 그냥 정신병자로 몰아가고, 예, 저하고 같이 그 병원에 갔다 온 분이 저 일종의 저 척추교정 수 치료를 받으러 갔다 온 사람인데 가던 치고 그렇게 몰아치고, 저, 저한테는 그게 안 통해요. 그죠? 법 배운 사람들 당신 영장 가져와서 이런 따질 건데 스님은 그거 모르잖아. 이거 모르는 사람들 압박해서 당신 경찰에 나가라 수사받아라 이런 식으로 압박까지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그 경찰들의 행위도 일종의 직권남용, 뭐 권리행사 방해, 뭐 이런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. 정보 누설과 권리행사 방해, 직권남용이 이루어지고 있고, 어, 불법 건축물 있다고 신고했으면 일단 중단 명령이 전화로라도 중단 확인하고 조치해야 되는데 그런 거 아무것도 안 하고 제가 그 약속한 시간 전에 막 그 황급히 인부들이 트럭 두 대를 타고 탈출하고 참 기가 막힙니다. 이거 삼류 영화도 아니고 하여튼 뭐 제가 대한민국을 다 고치지 못하더라도 우리 영주시 관내에서 일어난 요 사건만큼은 바로 잡겠습니다. 이상 국가재건 국민회의 설립준비위원 주창웅이 말씀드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